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고객들이 와, 저 미용사 머리 진짜 잘한다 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같이 보브컷을 기깔나게 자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브컷을 잘한다는 뜻은 고객의 두상과 얼굴형을 파악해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부각시킨다는 걸 의미하죠. 단순히 길이만 짧아지는 게 아닌 두형과 얼굴의 윤곽까지 드러나는 보브컷이라 고객들이 신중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렇다면 우리 미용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죽어라 공부하고 미치게 연습해야 합니다. 그래서 궁달언니가 따끈따끈한 신간 11가지 그라데이션 보브를 만들어내는 패널 컨트롤이라는 긴 제목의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언컨대 이 책 한 권이면 보브컷을 확실하게 정복해버릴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진짜로요. 보브, 도대체 뭔가요? 보브의 사전적 의미는 입술과 어깨 사이 정도 되는 길이의 단발머리를 뜻합니다. 이 길이의 얼굴형을 접목하고 베이스를 통한 형태와 각도를 통한 볼륨감을 잡아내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거죠. 책에서는 11가지 스타일을 어떻게 하면 보다 정확하고 쉽고 빠르게 커트해낼 수 있는지를 디테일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 사선 슬라이스와 lift, up, down, over direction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고객의 얼굴형에 맞는 디자인을 쭉쭉 뽑아낼 수 있게 됩니다. 딱 11가지 스타일입니다. 우리가 미용을 하면서 보브컷하면 이 11가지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하루에 한 작품씩 죽어라 연습하면 11일이면 보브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보달. 망설이지 마세요. 어? 저력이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선 무엇보다 자신의 가치를 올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 부디 공부하는 미용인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11가지 그라데이션 보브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란을 확인해주세요. 항상 궁둥이 여러분께 도움드릴 수 있는 궁달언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안녕!